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카카오 지금 보시게 되면 주가 자체가 이번에 좋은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롤백까지는 아니고 지금 카카오 주가가 빠진 게 사실 카카오 업데이트가 지금 좀 개판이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빠진 영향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네, 어제 뉴스로 보니까 다시 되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인스타처럼 나오는 그 사진 화면은 없애기로 하고 다른 내용들을 좀 남겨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는 오히려 그건 좀 좋았거든요. 안 읽은 표시가 나오는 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좋은데 어 근데 저는 업데이트는 안 해가지고 그렇게 인스타처럼 나온다는 게 되게 이질적일 것 같긴 합니다. 잠깐 다른 얘기 했는데 그래서 실제 어, 그 부분에 대한 악재는 해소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마지막 이 사 분기 안으로 또 해결한다고 하니까 바로 해결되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 그것 때문에 제가 볼 때 급락이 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지지받는 라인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 어 주가 이거 양봉으로 마감해주나? 그러면 매수해봐야 되겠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국은 뭐예요? 음봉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자체가 저점을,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면서 주가를 또 위에서 올 저점과 고점에 올라온 길에 중심가를 지지해 주려는 모양을 가지면서 주가 위에서 매집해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주가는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앞에 있는 매물대에 매집을 해주고, 자, 얘를 좀 더 나와봐. 어. 자, 앞전에 있는 요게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죠. 이 매물대를 뭐하고 있어요? 매집해 주려는 흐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를 오늘 이탈을 안 해주길 바랬거든요. 사실 이탈해 주기는 조금 돌아갈 수 있어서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다시 한번 오일선 위로 올라타는 양봉이 있다면 매수 관점에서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 주가, 하락하던 주가를 내 중심가 라인 지지받고 반등해주면서 매집해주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횡보를 해줬거든요. 횡보해주고 눌러줬다가 다시 매집해줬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빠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조금 이탈했지만 회복해줬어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탈해주더라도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 저는 카카오가 지금도 별로 비싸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카카오가 계속해서 변화하려고 하고 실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하면 이제 네이버 쪽으로다가 많이 대장주가 흘러갔다라고 하자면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아직 한은 총재는 아직까지 금융권에서 스테이블 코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하길 원하고 금융권이랑 연결돼 있다라고 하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 카카오뱅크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 금융권에서 만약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또 다나와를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카카오페이라든지 삼성페이라든지 네이버페이 같이 페이, 어, 모바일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갖고 있는 종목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카카오는 오히려 지금처럼 조정받고 여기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매집해주고 있는 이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저는 오히려 좋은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주가 뭐예요? 자, 박스 치고 여기서 뭐예요? 매물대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죠? 이러고 나서 급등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급등은 이런 뒤에 나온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는 저는 어느 타점에서든 여기서 고점이 어디 있고 저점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러나 한호가라도 조금 유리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뭐다? 다시 한번 짜당 이렇게 자 뭐한다? 양봉종가 오일선 위에 마감할 때 매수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주가는 어디까지 반등을 할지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정할 건데 여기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아, 여러분들 그 전에 먼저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두 가지의 혜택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왜냐하면 십만 구독자는 좀 빨리 달성하기 위해서요. 지금 제 차트에 보시면 노란색 신호 나오죠. 이 신호가 나오면 주가 반등하는데 이 반등 타점, 저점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 요거 제가 삼백만 원짜리 무료로 오늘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직업 특성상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상 장, 오전에 장중 매매를 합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데 실제 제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이 공유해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제가 무료로 어, delay 없도록 네, 문자를 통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저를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은 제가 매매한 매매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릴 건데, 자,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오늘 매매했던 종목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오성첨단 소재 있죠. 자, 트럼프가 아침에 대마에 대해서 얘기하는 바람에 오성, 어, 대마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마리화나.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오성첨단 소재 매수할 때 뭐라고 말씀드릴 거냐면 오성첨단 소재 지금, 이건 저는 지금 매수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오성첨단 소재 천구백 원 이러고 하면 지금 제가 매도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오성첨단 소재 지금 매수해서 천구백 원에 매도했죠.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있죠. 실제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게 하면서 생색내지 않아요. 지금도 생색내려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매매하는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다면 검색기 필요 없겠죠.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공부하는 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전문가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종목만 받아보시는 거 다른데 보니까 월 이백만 원, 월 삼백만 원 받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십만 구독자 빨리 모집하기 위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만 제공해 드릴 건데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종목을 매매했냐, 바이오비주라는 종목을 얘는 처음 매매해 본 것 같아요. 얘도 아침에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터지면서 대장주 등극해서 얘도 매수해서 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 그리고 아이씨티케이라는 종목도 매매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도 오늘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네, 뉴로파, 뉴로메카 이렇게 두 가지 종목에서 좀 마지막으로 총 다섯 종목으로 오늘 매매를 했네요. 이렇게 실제 매매하는 매수 종목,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 이렇게 전문가가 자기가 매수했던 종목들 타점 공개하면서 알려주는 전문가가 몇이나 되나요? 별로 없죠? 요것도 사 퍼센트, 어, 얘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실제 매, 전문가가 자기 실력을 인증을 합니다. 매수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주가 뭐예요? 반등할 때마다 어, 이거 뭐냐, 매수하고 익절할 때마다 뭐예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려요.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 차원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방법 구독 눌러주시면 되고요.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중매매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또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 여기 보시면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 보면, 아이고, 좀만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주가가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서 신호, 노란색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뭐예요? 바닥이라는 거예요. 바닥은 뭐예요? 더 떨어질 데가 없는 게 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신호가 나오면 바닥인데 바닥은 힘이 없어요. 얘네가 반등할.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급등 검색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횡보하다 상승하니까, 자, 여기도 신호가 이렇게 나왔죠. 자, 신호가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이 주 있다가 주가가 반등을 하는데 십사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요. 자, 여기도 신호가 나왔는데 얘는 네, 일, 이, 삼, 삼 일 만에 주가 십 퍼센트 반등한 거 볼 수 있고요. 얘도, 어, 얘도 금방 나왔고, 얘는 보통 일, 이, 삼, 사, 얘도 일주일 만에 주가 팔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요. 얘도 보니까 일주일 만에 십일, 십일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얘도 보면 주가 여기서 상승하고 일 주, 한 이 주 만에 얘도 네, 팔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카카오도 보시게 되면 카카오도 여기 보면 신호 나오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육 퍼센트 몇 프로야? 어, 이렇게 반등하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여기서는 한 달 걸렸네. 한 달 걸려서 이렇게 삼십 퍼센트 상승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신호기는 급등 검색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눌림 타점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인분들, 가정주부님들 편안하게 종가 때 그냥 매수해서 언제 올라가나 기다리면 어느 순간 올라가 있는 그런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거고, 실력은 필요 없어요. 그냥 신호 뜨면 매매하면 됩니다. 너무 좋죠. 자, 요거를 제가 지금 삼백만 원짜리인데 무료로 이벤트를 드리고 있는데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기간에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벤트 기간에 신호 남겨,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렇게 답장 보내드릴 건데 설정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설정하는 방법, 설정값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문자 받으신 대로 그대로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 신호 검색기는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대략 한 삼 주 정도 있다가 답장이 발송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보내주실수록 빨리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벤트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그냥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미루지 마시고 지금 보내세요. 또 미루다가 못 보내서 기회 놓치시면 그 후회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신호검색기는 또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우리 삼성전자 있으니까 삼성전자 차트 비교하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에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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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카카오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는 지금 요게 하나의 매, 매집하고 있는 자리예요. 얼마나 더 횡보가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내용이 나오면 얘는 또 한번 급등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혹시 더 떨어진다면 너무 thank you인데 매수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더 떨어지면 이 자리 너무 thank you죠. 사만 오천 원. 하, 오면 좋겠다. 어, 일단 떨어지면 여기는 그냥 뭐 다 팔고 사야죠. 여기, 여기까지 떨어지면 언젠간 갈 거다라고 생각하고 다 팔고 사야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 김범수 회장 구속에 대한 판결 나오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어, 지나칠 수 없는 내용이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돼요. 그 정도 악재 그날 좀 이렇게 하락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되겠고요. 주가 반등할 때 뭐 한다? 전고라인까지 다시 한번 터치하고 눌러 어 뭐냐 반등해 줄 겁니다.
요 자리 자체가 하나의 매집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매집해주고 이렇게 더 이상 저점 깨지 않고 주가, 주가 돌파 나올 거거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실 때 어, 참고하셔서 익절 라인 잡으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주가 내려오면 어차피 추세가 이렇게 망가진 거잖아요. 그럼 추세 고점 다시 한번 내가 매수했던 본전가 근처에서 익절하시고 눌러주면 다시 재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는 건 박스를 여기서 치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박스 돌파할 때 또 매수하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지금부터 스윙 위주로 갈 거야 라고 하시면 그냥 버티세요. 스윙인데 뭘 버텨야지. 그러면서 버티는데 그래도 수익은 보면 주잖아요. 버티다가 반등 나오면 여기 돌파할 때 절반 익절하고 또 위에서 좀 버티다가 떨어지면 다시 한번 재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셔도 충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카카오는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 따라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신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바닥에서 나온 신호검색기 요거 필요하신 분들 네, 많으실 텐데 요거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무료 아닙니다. 자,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받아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추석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